예, 안녕하십니까. 땡깡입니다. 제 컨텐츠 중에 하나가 독설이 하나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좀 독설을 좀 해볼까 합니다. 딱 시기가 맞는 것 같아요. 시기가. 어, 사월 십날이 어, 총선이죠. 국회의원 선거인가? 전 국회의원 선거 정치에 크게 관심은 없어요. 근데 국민의 한 사람, 뭐 나이가 좀 드니까요. 삼십 대, 뭐 이십 대? 아예 관심도 없습니다. 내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물론 이제 지금은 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건 알고 있어. 알고 살아야지. 너무 또 무관심하면 되겠습니까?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는 일부러 파란 옷을 안 입었습니다. 그렇다고 빨간 옷도 안 입었고, 예. 전 당이 없어요. 뭐 북한 공산당도 아니고, 뭐 당을, 아이고, 씨. 뭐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중립적인 입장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애국자도 아니에요. 아, 애국자 되기도 싫어. 뭐 혜택이나 있어. 혜택이나 주면 또 모르지. 어쨌든 오늘은요, 제가 엊그제 며칠 전에 주말에 동대문 청계천을 자주 가요. 세운상가도 자주 가고 하는데, 요즘에 이제 국회의원 특권 이런 것을 아, 백만 명, 국회의원 특권 백만 명 서명 운동을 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이 예전부터 계속 튀어나오던 선거 철마다 꼭 철마다 그러냐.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아, 여러분하고 한 십오 분, 한 이십 분 정도의 강하게 좀, 어, 비판과 독서를 좀 하고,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댓글 달아주셔도 좋고, 나름대로, 어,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회의원 특권이 뭐냐? 이제 우리 국회의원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자, 막 국회에서 막 싸우고 난리 치잖아. 그리고 뭔 이유를 대고 핑계를 대고 일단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보니까 일을 하지 않고 교도소에 구속이 되어도요, 월급이 따박따박 그, 즉 이십사 년 기준으로 해서 천삼백만 원, 세계 최고 수준이랍니다. 연간 팔억 오천만 원을 지원한대요. 자, 이십사 년 어, 국회의원 연봉 일 점 칠 퍼센트 셀프 인상이랍니다. 이런 것은 지들끼리 싸우지도 않아요. 그냥 일사천리요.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개돼지 소리를 안 듣는지 소돼지인지 개돼지인지 저도 돼지 같습니다. 예. 그 상여금이라는 게 있고요. 상여금에는 종류가 두 가지인데 이 정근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근수당이 있어. 일월, 칠월, 예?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이 분기로 나눠가지고 일월부터 어? 유월까지, 유월부터 십이월 해가지고 일월, 칠월 해갖고 사백이십오만 원씩 해갖고 일 년에 팔백오십만 원이 지급된다고 나와있고, 또 그 경비라는 게 있잖아요. 입법을 위한 어떤 활동비, 이것이 매월 삼백십사만 원. 입법을 위해서 활동하는 그 비용이 삼백십사만 원씩 매월, 연간으로 따지면 삼천칠백육십삼만 원. 그럼 또 특별활동, 뭐 특별하게 뭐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매월 한 칠십팔만 원, 연간 구백사십일만 원. 그러니까 월 평균 어, 여기 이 사람들이 정리해 놓은 걸 보면 천삼백팔만 원이라고 써 있고요. 연간 총액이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연봉입니다. 그러면 특권은 무엇이냐? 국회의원만의 어, 특별한 권력이겠죠. 불체포 특권이 있네. 그러니까 저는 이것은 여기 불체포 특권에 이제 설명을 보면 현행범이 아니면 회기 중에, 회기라는 것은 회의, 개회나 폐회, 회의를 시작할 때와 회의를 끝날 때, 그 회기 중에 국회의 그 동의 없이는 체포가 되지 않은 막강한 특권이죠. 한마디로 그 당에서 쌍욕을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전 여기에는 어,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 측에서 아주 엉뚱한 소리를 아주 자연스럽게 얘기할 때는요, 때리지 못하고 쌍욕 정도는, 막말 정도는 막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시원하게 퍼부숴버려야 돼. 회의 중에 소새끼, 어? 돼지새끼 다 갖다 퍼부숴. 그냥 집안에 있는 그, 어? 집사람하고 마누라한테 엄청 그 전에 막 전날에 막, 어? 스트레스를 엄청 바가지를 막 받고 왔잖아. 국회에다 갖다 대고 갔다가 개 지랄 난리를 쳐불고 마치, 어? 자기 가정에 있던 화를 거기다 갖다 풀어버려야 된다. 얼마나 좋아. 스트레스 풀고 쌍욕하고 갖다 그냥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체포가 되고 막말했다고 막 네 말 함부로 해서 막 이렇게 해서 해, 해서 막 회의 중에 쌍욕했다고 그렇게 돼버리면은 입법 활동이 쉽지 않죠. 절대 어렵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해서는 안 되는데 좋은 말로 이렇게 합의를 보면 좋겠지만, 음, 이게 예산이 왔다 갔다 하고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손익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 당에서 뭔가의 어, 의견을 제시한다 그러면 당연히 상대 측에서는 어? 야당에서는 반대가 반대가 아닐지라도 반대를 해야지. 그래서 뭔가에 그냥 독점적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예산이 올라가는 것을 좀 이렇게 가라앉혀서 균형 잡힌 여당 야당이 돼야 되겠죠. 그럼 이 면책특권, 이 면책특권은 진짜 없어져야 돼요. 씨발, 개 호로시 가만히 있어봐. 면책특권 누가 만들었더라? 이 면책특권이요. 저는 조사를 했어요. 뭐 내가 뭐 알아? 관심도 없는데. 아휴, 내가 이런 것도 조사해야 되냐? 예? 그 아까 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정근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이 뭐냐면요, 그 근무 연수에 따라 매월 그 보수 지급일에 월급일에 추가로 지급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육 개월 단위로 계산되면서 월 봉급, 월급여의 어, 일정 요율로 산정된다. 공무원들에게, 공무원들한테 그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아따 돈 많이 받네. 나도 국회의원 하고 싶다. 응? 나도 국회의원 하고 싶어. 그러니까 아까 그 면책특권. 그 면책특권은 한마디로 책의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국회에서 쌍욕하고 국회 내에서 쌍욕하고 막 어, 이렇게 멱살 잡고 이런 것은 막 치고받고 하지 않는 이상 이, 이 멱살 잡고 이런 것은 너 사람이냐, 이, 네가 그러고도 국민을 위해서 일하냐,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전 나름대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의 열정을 가지고 뭔가 입법을 할 때 강하게 비판해야죠. 근데 이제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어, 어떤 죄를 확실히 지었거나 분명히 정황이 있는데도 내가 현재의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거를 국회의원의 어떤 신분하에서는 그 절대 체포할 수 없다. 이런 것은 말도 안 되지. 증거가 있고 그 무엇이 있으면 수사를 해서 조사를 해서 그 사람은 아예 국회의원에서 아니 공무원에서 아예 배제시켜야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지요. 음. 저는 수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뭔지 몰라요. 근데 이런 제도 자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불체포 특권 이런 것도 국회에서 동의를 하면 체포는 가능하다 그러는데 그 당이라는 게 유지가 되는데 동의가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안 된다는 얘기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국회의원 연금 말이죠. 연금. 아이씨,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저도 몰랐는데 우리 국민들은 뭐 육십오 세 뭐 이상 뭐 해갖고 국민연금 있잖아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십 년 이상인가 뭐 퍼 부숴야지 연금에 이제 시초가 이렇게 얼마씩 얼마씩 이렇게 책정이 돼갖고 나오는 것인데 국회의원은 딱 일 년, 응? 일 년만 재직하더라도 평생 연금이 오이, 백이십만 원씩 튀어나온다냐. 응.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무원들을 너무 많이 지금 우리나라 공무원이 몇 명이냐? 어.
아예 반항을 못해. 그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어떤 나라건 그 언론, 출판, 종교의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 국민들한테 그 지상파라 그러죠. 뭔가 뉴스를 제공할 때는, 뉴스를 뭔가 이야기할 때는 물론 필터링도 필요하겠지만 적정선에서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송출해야죠. 그래서 언론하고 출판, 뭐 신문이라든지 종교 이런 것은 완전히 별도로 어 그것이 자유가 보장이 돼야 돼요. 근데 이것을 자꾸만 자꾸만 정권이 바뀌고 그러면은 이 방송사 사장들을 자꾸 바꾸죠. 자기 편이 아니면 바꿀 수밖에 없어요. 그 체계 시스템이. 아, 이 사람이 중립이 돼야 되는데 이쪽 거대당 중에 이쪽 당 사람은 내, 내 쪽 당 당으로 이렇게 월 교체해야 하는 게 맞지. 나라도 그렇게 하긴 하겠다. 근데 이제 어, 이론적으로는 어, 아주 이상적이지만 그렇게 세 가지는 분명히 어, 자유가 보장이 돼야 된다. 그래서 옛날에 그 대학생들이 그 데모를 괜히 합니까? 그 뭔가 불만이 있고 그냥 불만이 아니에요. 뭔가 사회의 어떤 부도덕한 그런 제도, 뭐 그런 것을 목소리를 높여서 이렇게 하는 것인데 그것이 대다대다 안 되니까 화염병도 던지고 이제 하는 거죠. 우리가 화염병을 던지고 데모한다고 그냥 그 그런 부분을 강하게 비춰줘가지고 마치 그 데모하고 그런 대학생들이 그렇게 했던 행동들을 범죄자 취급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은 정말 돼지 같은 생각이죠. 음. 그러니까 현재의 실권을 잡고 있는 정권에서 여당이라 그러죠. 그런 것을 많이 저 입법화해가지고 법제화해서 어 그런 자유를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점점 점점 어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닌 것 같아요. 뭔가의 허락을 받고 뭔가 시위를 해도 법원의 승인을 받고 좀 적당한 것은 승인 안 받고 해도 그냥 떠들게 놔도 힘이나 있겠냐. 공무원들이 그렇게 충원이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치안하고 안전에서는 공무원들이 충만히 지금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살기에는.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금융실명제 김영삼 정부에서 만들었죠. 그 이후부터는 신용불량자들은 굉장히 힘들어요. 신용이 좋지 않은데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자기 먹고 살고 빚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일단 당장 일을 해서 자식이건 누군건 먹고 최소한 가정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 금융실명제에 의해서 월급으로 통장, 그 월급 통장으로 자기 본인 명의로 그것을 받기 때문에 정상적인 곳에서는 절대 일할 수가 없죠. 압류를 당하니까. 뭐 조금 더 어, 깊이 들어가서 좀 나아갔지만 결과적으로 금융실명제부터 시작해서 이런 모든 저 언론 출판 자유 이런 것들이 겉보기로는 아주 좋아 보여요. 좋지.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 국회의원 특권 정말 그 이것은 뭐 백만 서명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이것은 진짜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것만, 예? 일억 오천칠백만 원이요. 그럼 뭐 제가 알기로 어? 기차부터 시작해가지고 새마을로 뭐 뭐지? 요즘 떼제베라 그러냐? 존나게 빠른 거 있죠, 케이티엑스. 그런 거 전부 다 특실로 비행기부터 시작해서 다 무료래. 그냥 무임승차야. 입법 활동이냐? 그런 것도. 그래, 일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건 다 좋은데 그런 거 그래. 그런 것까지 일일이 일하면서 돈 받으면 돈 내고 그러면 누가 그런 거 타겠어. 그래, 그런 거 다 좋다 이거야. 근데 이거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많이 과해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워크넷 뒤져보세요. 삼만 달러 시대에 국민들 삼만 달러 시대면 월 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근데 실제로 워크넷을 뒤져보면 삼백만 원은 찾기가 쉽지 않아요. 초임이. 보통 최저시급을 해갖고 그것도 시간이 엄청나게 길게 해가지고 어? 이백만 원 언저리라든지 최저시급을 해가지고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이제 오백만 원, 사오백 이렇게 갈 정도면 신입은 아예 없고 경력직이라든지 진짜 그 나름대로 그 전문가 그런 사람 아니고서는 그것도 세금 때문에 얼마 대도 안 해. 근데 국회의원 여기에 다 선정이 되면은, 당선이 되면 이러한 특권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월급 체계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것이 엊그저께 그래. 텔레 보니까 연예인인데, 아이씨, 난 그 사람이 그렇게 빚을 갚고 그런 것은 다 좋아요. 몇십억을 갚고 그런 것은 다 좋아. 근데 그 몇 년 만에 갚아버렸다? 물론 그것도 자본주의의 어, 장점 중에 하나지. 연예인이니까 인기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근데 그것을 일반 서민들은 월 백만 원, 이백만 원, 에? 진짜 개돼지처럼 그렇게 일해가지고, 소돼지처럼 일해가지고 그런 힘든 삶을 아껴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은 몇십억이 빚이 있는데 몇 년 만에 그걸 갚아버렸다. 그걸 그래갖고 마음이 아팠다고 코스프레를 한다. 그걸 그대로 여과 없이 방송을 한다. 방송인들은 돈을 존나게 잘 벌죠. 적게는 연간 몇 억에서 많게는 몇십억, 몇백억도 쉽게 봅니다. 상위 몇 퍼센트 안에서. 그것을 나무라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니면 뭐 좋은 환경에서 자란 집안도 있겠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서. 그런 것 자체를 지상파, 모든 국민들이 보는 그 지상파에서 여과 없이 방송을 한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건 당연지사죠. 근데 그 누구 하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지적질을 하지 않더라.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다고 해서 어, 아이씨, 그래 니네들은 니네 인생이고 난 내 인생이고 니네 마음대로 해라. 그렇게 돼버리면 나라가 점점 산으로 가니까 이번 선거에서 그나마 무소속을 찍든 누구를 찍든 정당을 찍든 야당을 찍든 여당을 찍든 저는 당을 떠나서 그 사람의 어떤 소신, 시계추 마냥 요리로 갔다, 또 이쪽에 있으면 요리로 갔다, 좀 그런 사람이 아닌, 아, 또 집안에서 야 누구 찍어라, 야 우리 당이 이래야 뭐 잘 된다, 우리 마을이 어? 이 사람을 찍어야 더 발전이 있고 그런다, 이 사람 찍어라, 이런 거보다는 뭔가 그 사람의 성향, 아, 저 사람을 찍어놓으면 그래도 적어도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최소한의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어, 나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국회의원이나 높은 사람이 어, 공무원이 될 수 있겠다 싶은 사람을 저는 어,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여기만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것은, 이 월급은 눈에 보이는 것이고, 아이 국회의원이 일 년만 재직하고 나오면 연금 매월 죽을 때까지 백이십만 원씩 나오는 데다가 중간에 입법 활동하면서 모든 정보는 여기서 나오죠. 그냥 재산이 음, 부풀부풀 한다는 겁니다. 돈을 버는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일단 그 기득권층만 들어갔다 그러면 아주 손쉽게 돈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이 정답이다, 무엇이 합법이다, 무엇이 불법이냐. 세금을 내면 합법이요, 세금을 내지 않으면 불법이다. 노점상이 왜 불법인가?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불법이다. 그러나 그 노점상을 하는 사람은 그 추울 때 눈과 그 여름의 그 비와 모든 찬바람을 사시사철을 다 견뎌내고 남들에 대한 시선, 좋지 않은 그런 시선, 그런 걸 다 받아들이면서 누가 그렇게 하고 싶겠습니까? 나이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측면에서 정말 도둑질은 할 수 없고 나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벌겠다는데 그 잣대를 네가 사업자를 내지 않고 하기 때문에 그 주변 상인들이 아 아무 자기하고 연관도 없는 같은 동종의 업종도 아닌데 갖다가 신고질 해가지고 그 사람들 아예 생계를 막막하게 하는. 그런데 또 텔레비에 또 도와주려는 어떤 뭐 그런 방송 있잖아요. 그런 방송에 또 나오면 아, 나 그 사람 저렇게 어려운지 몰랐네 그러면서 또 얼굴 비춰가면서, 물론 다 그런 사람, 다 그런 사람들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도와주는, 평상시에는 그렇게 그 사람들이 돌아다녀도 아는 척 만척도 하지 않더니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
이 땡깡이는 역겹습니다. 어쨌든 어쩌다가 또 이런 얘기까지 나온지 모르겠는데 어, 이런 시간을 통해서 아, 국회의원은 이렇고 우리의 자본주의 세계는 이렇게 돌아간다. 자기만의 소신을 가지고 이거 국민들이 조금만 힘을 내서 어? 뭔가에 어? 으쌰으쌰 하게 되면 이런 거 충분히 없앨 수 있어요. 근데 다 자기 생업에 매달리고 힘들다 보니까 여기까지 신경을 못 쓰는데 한번 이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